자, 여기는 경제사 부분이에요. 흥선대원군 때부터 일제강점기 때까지 일본이 우리 경제를 야금야금 먹어 들어오거든. 그래서 어떤 식으로 들어왔고 우리가 어떤 식으로 저항을 했는지 그걸 정리한 파트입니다. 그래서 앞에 배웠던 부분이 머릿속에 틀이 잡혀 있지 않으면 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앞에 거 복습을 충분히 하고 복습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공부했다는 전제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개항 이후니까 요거는 이제 일제강점기 전 대원군 시기인데 일본 침탈해 옵니다. 강화도 조약 기억나요? 일본이 운요 사건 조작해서 강화도를 침공한 사건이죠. 그래서 조약 체결했잖아. 이때 항구 열렸죠. 부산, 원산, 인천이 열립니다. 그래서 부산, 인천, 원산이 개항당하죠. 그래서 여기로 이제 일본 애들이 들어오는데 일본 애들이 목적은 우리나라의 쌀을 사가는 게 목적이야. 그리고 일본은 이미 메이지 유신이라는 걸 통해서 엄청 선진국으로 발전했거든. 공장에서 뭘 막 찍어내냐면 이런 거 면직물을 일본 공장에서 막 찍어내고 있어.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이거 막 찍어내는 공장이 있으니까 쌀 농사 짓지 않고 이거를 막 찍어내는 공장에 취업하거든. 그래서 일본은 뭐가 부족한 거야? 쌀이 부족해져. 그럼 이거는 졸라 많이 찍어내고. 그러니까 일본이 공장에서 찍어낸 좋은 면직물은 우리나라에 팔고 우리나라 쌀을 막 사들이는 이런 무역이 부산, 인천, 원산에서 행해지는 거죠. 그러면 문제는 우리나라 쌀이 막 쪽쪽쪽 일본 쪽으로 빨리잖아. 헐값에 막 사가거든. 그럼 쌀이 부족해지잖아. 쌀값이 어떻게 되겠어? 올라가죠. 그리고 우리나라도 면직물 만들긴 하잖아. 근데 졸라 주사 팔 거 아니야. 근데 일본은 공장으로 대량 막 찍어낸단 말이야. 어떻게 되겠어? 사람들이 어느 나라 거 사겠어? 일본 거 사지. 우리나라 수공업자들은 몰락하는 거야. 그럼 농민들 불만. 그 다음에 수공업자도 불만. 더군다나 개화정책 한다라고 막 돈 막 삥 뜯어가. 불만이 폭발하겠죠. 때마침 봤더니 구식군들이 차별받는다고 반란 일으켰네? 씨발, 이 다 일본 새끼들인데 저기 똑같네? 개새끼들 해가지고 구식군들하고 같이 폭동 일으키죠. 이게 뭐야? 임오군란이요. 들어본 것 같아요? 아까 농민들을 같이 한다 그랬잖아. 이런 이유 때문에. 근데 문제는 청나라가 진압했죠. 그래서 청나라가 진압하고, 야, 조선 나 힘썼으니까 너 나한테 뭐 줘. 뭘 주냐면 내지 무역을 허락해 줍니다. 너가 알고 있는데 안쪽, 안내. 한마디로 이 한국뿐만 아니라 청나라는 이 육지까지 들어와서 물건 팔 수 있는 거야. 인천 그 한국뿐만 아니라 서울까지 가가지고 서울 한복판에서 명동에서 일본 짜장면 막 판다는 내용이야. 호떡 팔고. 근데 일본도 같이 똑같이 그 권한을 얻거든. 그래서 청나라하고 일본 상인들이 우리나라 시장을 빼앗아 가기 시작합니다. 어디까지? 서울 한복판까지, 육지까지. 내지무역이 이때 임오군란을 계기로 청과 일본이 가져가. 그러면 서울 명동에서 장사하던 우리나라 상인들, 일본 새끼들은 와서 막 스시 막 팔고 있고, 짱깨들은 와가지고 막 짜장 팔고 있어. 장사가 안 돼. 떡볶이 장사가. 열받겠죠. 그래서 국내 상인들은 몰락합니다. 이해돼요? 왜 몰락하는지? 응. 그리고 아관파천 기억납니까? 아라사 공사관, 러시아 공사관으로 왕이 도망친 사건. 기억나요? 응. 근데 러시아가 보호해주지만 우리 왕 목에다 빨대 꽂고 쭉쭉 빨아간다 그랬잖아. 우리 뭘 뺏어간다 그랬어요? 이권. 이빨 권법이 아니라 그랬죠? 이득이 되는 권리. 어떤 게 있다고 그랬어요? 광산, 철도, 산림 이런 게 쭉쭉 빨린다니까? 그래서 러시아를 비롯해서 다른 나라들도 최국 대우라는 걸 근거로 똑같이 빼앗아가. 최고의 혜택을 똑같이 주는 거야. 먼저 러시아가 혜택을 가져가겠죠. 우리나라 황제를 보호해주니까, 야, 너 보호해준 조건으로 나 나무 베가는 거 줘. 그랬더니 일본도 야, 나 최국 대우 조건 있는데 야, 우린 철도 줘. 미국, 우리는 광산 줘. 이렇게 똑같이 대우받길 원하는 걸 최국 대우라고 그러거든. 이거 생략된 부분인데 다른 나라들 다 가져가. 그래서 하나의 권리를 딱 주면은 똑같이 다 가져가. 그래서 철도는 주로 일본이, 광산은 미국이, 산림은 러시아가 쭉쭉쭉 빨아갑니다. 우리의 이권이 뭘 계기로 빼앗긴다? 아관파천을 계기로 빼앗긴다. 그래서 전하 아니 되옵니다. 그거 주면 안 돼요라고 했던 단체 있었잖아. 독립협회 앞에 배웠어요. 그리고 국권 폐탈계 기억납니까? 러일 전쟁을 시작으로 나라가 서서히 망해간다 그랬잖아. 중간에 을사조약 있었고, 요 시기 이걸 국권 폐탈기 때라 그랬잖아. 요때 일본이 못 쓰는 땅을 달라 그랬어. 황무지. 지들이 개간하겠대. 쓸만한 땅으로 바꾸겠대. 이걸 요구해 달라고. 그리고 화폐 정리 사업을 합니다. 우리나라 원래 쓰던 돈 있죠? 엽전 같은 거. 그런 거를 우리나라 돈을 일본 돈으로 바꾸겠대. 근데 우리나라 돈 찌그러진 건 안 바꿔주겠대. 그리고 일본 돈으로 바꿔주겠대. 그래서 일본이 화폐를 발행하는 권리를 차지하겠대. 이거 하려면 돈도 필요하잖아. 화폐 바꾸려면. 그래서 우리나라 돈을 강제로 꺼주면서 일본이 우리나라 경제를 차지해. 우리나라 상인들 돈 같은 거 잘 안 바꿔주니까 옛날 돈 갖고 있던 사람들 망하는 거죠. 이게 화폐 정리 사업이야. 우리나라 화폐를 일본식으로 바꾸겠다. 이 바꾸는 과정 속에 우리나라 옛날 찌그러진 돈 가지고 있던 사람들 몰락하는 거. 그리고 그 사업을 추진할 때 일본이 1,300만 원 우리나라 강제로 돈을 꺼주게 되죠. 그래서 일본 새끼들이 보는 것처럼 각 중요한 사건 때마다 쪽쪽쪽 빨아가죠. 그러다 나라 망한겨. 근데 가만히 보고만 있었을까? 그래서 이러한 거 빼앗길 때 저항을 하죠. 어떤 식으로 저항했는지 봅시다. 일단 방곡령 때렸어. 곡식 빠져나간 것을 방어했다. 아까 곡식 빠져나간 거 어디서 봤어?
우리나라 쌀 쪽쪽쪽 빨아갔잖아. 그러니까 요거 지방 사또들이 방곡령 때려가지고 못 나가게 막았어. 이걸 방곡령이라고 합니다. 또 지금 내지 무역 허락되면서 국내 상인들 몰락했죠. 서울 명동 상인 떡볶이 팔다가 호떡, 스시한테 밀렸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상권 수호운동이라는 걸 벌려. 시장상인 기억나요? 경복궁 앞에서 국가에 허락받은 상인들, 얘네들이 피해본단 말이야. 떡볶이 파는 애들이 얘네들이란 말이야. 얘네들이 외국 상점 꺼져라 라고. 씨발 안 해? 그럼 우리 장사 안 해 해서 셔터문 내려버리는 철시. 이런 식으로 소극적으로 저항했었어. 그래서 상권, 우리의 시장을 지키고자 하는 운동. 그리고 우리 이권 쪽쪽쪽 빨리 빼앗기잖아. 러시아를 비롯해 강대국도 빼앗아갔잖아. 이것도 우리의 이권을 지키자는 운동이 벌어집니다. 어떤 단체를 중심으로? 독립협회. 아까 사람들 막 모아놓고 러시아가 나무 배간다는데 되겠어요? 씨발. 철도 일본 새끼들이 깐다는데 되겠어요? 광산 미국 새끼들이 깐다는데 되겠어요? 사람들 막 모아놓고 이렇게 막 촛불 집회 같은 거 한다 그랬잖아. 그 아까 뭐라 그랬지? 만민공동회. 만민공동 같은 거 해가지고 이권수운동 벌이는 거야. 거기에 특별히 관리까지 오면은 관민공동회라고 그러고. 그래서 열강, 강대국이 이권 빼앗아가는 것을 비판했다. 구체적으로는 러시아가 이런 거 달라 그랬는데 주면 되겠어요? 해가지고 저지시켰고, 우리나라에 있던 한러은행 되겠어요? 해가지고 폐쇄시키고, 독립협회가 이런 활동이 있었어. 고등학교 때 되게 중요한 시작됩니다. 일본이 못 쓰는 땅 달라 그랬죠. 그래서 우리 보안회라는 단체가 이거 주면 되겠어요? 해가지고 또 반대하는 운동 벌였고, 아까 강제로 화폐정리 사업하면서 우리나라 돈 꺼졌다 그랬죠. 대략 1,300만 원. 이거 갚자라는 운동이 벌어집니다. 대구에서 시작되었고, 이 돈 갚으려고 남자들은 금연 금주, 여자들은 비녀 가락지 같은 거 빼가지고 기부활동. 하지만 일본이 방해하면서 실패. 이것을 국채보상운동이라 부릅니다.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짝이야. 요거 반대한 거 요거, 요거 반대한 거 요거, 요거 반대한 거 요거, 요거 반대한 거 요거, 요거 반대한 거 요거. 이해됩니까? 선생님 칸이 없어서 위아래로 쓴 것뿐이지 옆에서 하면 더 보기가 좋겠죠. 요거 선생님 설명 안 드리면 이게 무슨 내용인지 잘 이해 안 될 거예요. 설명 이해됩니까? 오케이. 자, 넘어갈게요. 아래 걸로 볼게요. 여기 국채 1,300만 원 요것만 받아올 수 있죠. 담배 피우지 맙시다. 뭐 모금합시다 나오잖아. 국채보상운동 따라갈 수 있겠죠? 이게 힌트야. 1,300만 원 나오면 무조건 국채보상운동. 문제 읽을 필요도 없어. 대구에서 시작했다. 그리고 이거는 우리의 이권을 빼앗기는 거. 조금해서 안 보일 텐데 여기 철도 같은 거는 다 일본이 가져갔어요. 나무는 러시아가.
오케이. 광산은 미국이. 그래서 우리 이권이 빼앗기게 된 계기는 뭐다? 아관파천이었다. 여기 저항한 단체가 뭐다? 독립협회였었다. 그 정도만 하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다가 나라가 망했죠. 일본이 본격적으로 쪽쪽쪽 빨아갑니다. 배웠지만 일제시기는 세 시기로 나눌 수 있다고 그랬죠? 1기, 2기, 3기. 1기 때는 우리나라 주로 뭘 빼앗아가냐면 땅 빼앗아가요. 2기 때는 쌀 빼앗아가요. 3기 때는 모든 거 빼앗아갑니다. 써줄게요. 1기 땐 땅, 2기 땐 쌀, 세 번째 시기에는 모두 빼앗아갑니다. 자, 땅 어떻게 빼앗아갔냐면 토지조사 사업이라는 거 합니다. 우리나라 땅이 어디에 뭐가 누구 게 있는지 조사하겠다 이거야. 그래서 토지 소유자를 기한 죽어서 기한 내에 신고를 하게 했어. 신고 안 하면 어떻게 될까? 조선 총독부가 다 빼앗아갔어. 빼앗아간 땅을 여기에 맡겼어. 동양척지 주식회사. 그래서 얘네들이 일본 애들한테 땅을 헐값에 넘겨줘. 그래서 일본 새끼들이 우리나라에 동척이라고 불러요. 동척한테 헐값으로 땅 사가지고 우리나라 막 들어오기 시작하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토지조사 사업으로 땅을 빼앗아갖고 동양척지 주식회사를 통해서 일본 애들한테 헐값으로 넘기면서 일본 새끼들이 한반도로 진출하게 되는 계기가 됐던 거 토지조사 사업. 땅을 그래서 쪽쪽쪽 빨아갑니다. 그 회사령이라는 것도 발표해. 우리 한반도 땅에서 기업을 만들려면은 총독이 허가해줘야 돼. 허락해줘야 돼. 왜 이런 거 했냐면 한국인이 기업을 마음대로 설립 못하게 막는 거지. 쪼센징 너네 허가 안 해줘? 일본 해줄게. 일본 산업 키우고 조선의 산업을 누리려고. 조선인들이 돈 벌면 힘생기니까. 이해됩니까? 자, 두 번째 시기 쌀을 빼앗아가는데 산미 증식 계획이라 부릅니다. 앞에 봤지만 일본은 공장 짓느냐고 농민들이 다 도시로 갔죠? 그래서 쌀이 부족해. 그래서 부족한 만큼 우리나라에서 쌀을 키워서 가져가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일본이 쌀이 부족하니까 쌀을 우리나라에서 증가시킨 후에 일본을 빼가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쌀 논에서 나잖아. 그래서 밭농사를 다 논으로 바꿔. 그 비료도 강요하고 수리시설도 축조해가지고 쌀이 증가해 실질적으로. 하지만 쌀 생산은 늘어나긴 하지만 목표치에 도달은 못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표에 도달도 못했는데 가져가기로 한 것은 계획대로 다 가져가. 원래 이만큼 쌀을 플러스 시켜야 되는데 요거밖에 플러스 안 시켰거든. 근데 원래 요거 가져가기로 했으면 요거 다 가져가는 거야.
이해됩니까? 이 말이 이런 뜻이야. 쌀 생산을 플러스 시켜서 이 플러스 된 것만큼만 가져가겠다. 근데 생산량은 목표치 도달 못했지만 수탈한 계획만큼 다 가져간 거지. 그럼 어떻게 되겠어? 우리 한국이 먹을 쌀이 부족해지잖아. 우리나라 뭐 먹고 살아? 저 만주에서 잡곡, 조피, 수수, 우리 닭대가리야? 그런 거 먹고 목숨만 유지하도록 하는 거죠. 이것이 산미증식계획. 쌀 생산해서 가져가겠다. 쌀 빼앗아 갔어. 여기 또 회사령을 폐지합니다. 왜? 이제 신고만 하면 돼. 허가하는데. 그럼 우리 조선 사람들 신고할 거 아니야? 하라 이거야. 그리고 관세도 없었어. 관세가 뭔지 알죠? 일본 도요타 자동차 들어오면 세금 관세를 때려서 비싸게 해서 덜 팔리게 하는 거. 관세도 없어. 그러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일본에서 물건 막 들어오겠죠. 신고. 일본 애들이 신고하면 막 신고 허락해주겠죠. 이건 뭐냐면 우리 조선인들 회사 세우겠다라면 이제 신고만 하면 되잖아. 우리 나 조선인데 회사 설립할게요. 신고만 하면 되는데 신고하라 이거야. 너네 신고하는 것보다 일본 애들 빨리 들어와서 신고하는 게 더 유리하다 이거지. 일본이 산업이 성장하니까 빨리 신고하라 이거야. 조선 너네 신고해도 좋은데 조선 애들 신고하는 게 더 빠르니까 이게 더 유리하다 본 거죠. 허가는 너무 번거로우니까. 그래서 관세도 없애고 신고제로 만들면서 일본 기업이 빨리 한국에 진출할 수 있도록 허가해서 바꿨습니다. 20년대에. 이해됩니까? 자, 30년대 큰 특징. 일본이 뭐 하는 시기라고 그랬어요? 전쟁. 그래서 우리나라를 전쟁 기지로 만듭니다. 그래서 북부지방. 지금 요 만주에서 전쟁 중이죠. 일본도 전쟁 중이죠. 여기 전쟁터하고 접해 있잖아. 여기다가 공장 같은 거 많이 만들어. 전쟁해야 되니까. 그래서 북부지방이 전쟁을 위한 병참기지로 설정해서 여기에 전쟁과 관련된 공장들 많이 만들죠. 그래서 해방 직후에 북한이 훨씬 잘 살았던 이유가 공장이 북한에 많았기 때문에. 6.25 전쟁 직전에 일본이 남쪽으로 쏴주던 전력도 다 끊어버립니다. 남쪽엔 발전소가 없었어. 북쪽에 집중되었기 때문에 일제시대 때. 그 남면 북양. 일본이 공장이 막 돌아가니까 원료가 부족하잖아. 그래서 우리나라 남쪽에서는 면화, 북쪽에서는 양을 키웁니다. 이것을 남면 북양 정책이라 불러. 그래서 면화나 양 털 가지고 공업 제품 만들겠다 이거지. 그래서 너넨 낯설지 모르지만 양이 많이 있었어. 북쪽에. 남면 북양. 그리고 이건 꼭 기억해 줘야죠. 국가총동원법을 발령하는데 말 그대로 모든 걸 동원하겠대. 38년도에. 왜? 일본이 전쟁 중이거든. 그래서 사람들 끌어다 쓰고 물건 끌어다 쓰겠대. 전쟁에 모두 다 갈아 넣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징용, 총알 만들거나 비행장 만들 때 사람들 필요하잖아. 너 가서 일해. 노동력. 지원병. 군대가 부족하니까 전쟁할 사람 지원 받아. 징병. 나중에 강제로 끌고 가. 일본군 위안부. 나중에 여성의 성까지도 필요하니까 여성들 일자리에 취업시켜준다고 교육시켜준다고 꼬드겨가지고 성적으로 착취한 일본군 위안부. 이런 게 행해지죠. 그리고 물적, 쌀, 전쟁 때 필요하잖아. 가축, 전쟁이 필요하잖아. 고철, 놋그릇, 금속까지 다 빼앗아갑니다. 그래서 공출이란 표현은 강제로 빼앗아가는 건데 이 3기 때 볼 수 있는 표현이에요. 공출. 그리고 쌀 빼앗아가고 일부만 나눠주는데 그것을 배급이라 불러요. 그래서 배급이란 표현이나 공출이란 표현 나오면 무조건 3기 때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동양척식 주식회사, 토지조사 사업 때 일본한테 땅 넘겨주던 역할을 하던 거. 여기다 폭탄 던진 영웅이 있었죠. 의열단의 나석주, 앞서 배웠습니다. 산미증식계획 20년대에 쌀 생산을 플러스 시켜서 가져가겠다. 그래서 쌀 생산이 이렇게 되는데 별로 증산이 안 됐단 말이야. 근데 계획된 만큼 다 빼앗아가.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 조선인들의 쌀 소비량은 줄어들었죠. 잘 안 보입니까? 이게 우리 1인당 쌀 소비량이야. 줄어들어. 생산된 거는 별론데 수탈량은 계획대로 가져갔기 때문에. 산미증식계획. 징용, 노동력, 일본군 위안부, 여성의 성, 금속, 공출 다 3기 때 볼 수 있는 단어들. 1기, 2기, 3기 때. 오케이? 이쪽은 거의 시기 구별하는 문제로 나온다 그랬었잖아. 경제사도 똑같아요. 자, 여기 볼게요. 자, 20년대 우리 민족의 새로운 사상이 들어왔죠. 사회주의. 사회주의가 들어오면서 우리 민족이 두 개로 쪼개졌죠. 민족주의 계열, 사회주의 계열. 둘이 사이가 별로 좋지 않았었죠. 그래서 민족주의 계열을 뭐라고도 불렀어요? 파랭이, 우파, 우익. 사회주의 계열, 빨갱이, 좌파, 좌익. 오케이? 요 둘이 손잡은 경우도 있었죠. 신간회. 오케이? 자, 요 민족주의 계열이 한 운동, 그중에 대표적인 게 물산장려운동이에요. 왜? 20년대 일본이 이런 거 없앴죠. 관세도 없애고 회사령도 허가제에서 신고제로 바꿨잖아. 그러니까 일본 기업들이 우리나라 막 들어오는 거야, 이 새끼들이. 다 일본 제품이 우리나라를 잠식해버리는 거야. 그래서 안 되겠다. 우리 민족 산업을 발전시키자. 그래서 내 살림 내 것으로. 조선 사람은 조선 것 쓰자. 그래서 일본 기업들이 우리나라 막 쳐들어오니까 여기 저항해서 우리 기업들이 생기게 되는데 이 운동을 물산장려운동이라 불러요. 갤럭시 쓰지, 아니, 이제 아이폰 쓰지 말고 갤럭시 쓰자. 도요타 사지 말고 현기차 사자. 이런 운동이야. 이게 이쪽 민족주의 계열 운동이죠. 근데 사회주의 계열은 비판해. 야, 갤럭시 사봤자 삼성만 돈 벌지 우리 서민들 뭐 남는 게 있어? 야, 도요타 자동차 안 사고 현기차 사봤자 현대 기아만 돈 벌지 우리 서민들 돈 버는 거 있어?
이렇게 비판하면서 아니야, 우리는 약자들을 대변해야 돼. 이게 사회주의 계열 운동. 그래서 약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지원하는 운동을 펼치죠. 그래서 이쪽은 사회주의 계열 운동이에요. 이해됩니까? 그 백정. 백정 기억나요? 고려시대 백정은 농민이라 그랬죠? 근데 조선시대 백정은 고기 쓰는 도축업자, King of the best of the 찌질 of the 천민이었었잖아. 사회적 차별이 여전해. 무슨 말이냐면 갑오개혁 기억나요? 갑오개혁 때 안 좋은 거 사라진다 그랬죠. 그때 신분제 사라졌었거든. 신분제라는 게 이미 없어. 일제시대잖아. 근데 백정들에 대해서 법적으로는 신분이 사라졌지만 사회적으로 차별이 여전한 거야. 진주 알아요? 진주? 진주에서 이런 일이 있었대. 양반 출신이 지나가는데 백정 출신이 지나간 거야. 백정이 지나간 게 아니고 백정 출신이 양반 출신 지나가는데 인사를 안 했대. 그러니까 양반 출신이 싸가지 없는 백정 출신 놈 해가지고 때려서 죽여버렸어. 이미 법적으로 신분제가 사라졌는데. 그러니까 그 사람 머릿속에는 아직 신분제가 남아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그런 차별을 없애달라는 운동이 조선 형평사라는 걸 만들고 운동을 벌이게 됩니다. 이 운동을 형평운동이라고 불러요. 평평하게, 신분이 없는 것처럼 평평하게 하자. 그런 뜻이죠. 여성운동, 여성들의 지위 향상을 위한 운동, 근우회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신간회 들어봤나요? 남편이 신간회면은 와이프는 근우회에 들었대. 신간회는 어떤 의미가 있다고 그랬어? 그래서 보라색, 좌우합작. 그러니까 남성계의 좌우합작이 신간회라면 여성계의 좌우합작은 근우회, 자매단체예요. 자, 소년운동. 어린이를 인격적으로 대우하자는 운동이 벌어집니다. 천도교의 방정환 선생님이 이 운동을 펼치죠. 그래서 어린이날을 제정했죠. 어린이, 합성어야. 무슨 무슨 이. 이거는 존칭의 의미거든. 젊은이, 이쁜이, 잘생긴 이. 옛날엔 어린이란 단어가 없었거든. 개똥이, 소똥이, 말똥이, 이 아저씨가 이렇게 불렀는데 어린이로 대우해 줍시다. 이를 붙여서 대우해 줍시다. 그 이가 붙으면 존칭의 표현이야. 그 집에 가서 할머니 계시잖아. 늙은이 이렇게 해보세요. 싸다고 맞을지 모르죠. 늙은이는 좋은 표현이 아니지만 원래는 좋은 표현이야. 지금은 좀 기분 나쁘게 들리지만. 아니면 이따 가다가 저 교장실에 교장선생님한테 아유 우리 늙은이 이렇게 해봐. 좋아하시면 역사를 배운 거고 아니면 안 배운 거야. 그래서 어린이날도 만들고 잡지 어린이도 발행했어요. 천도교. 뭐가 천도교인지 알아? 동학 들어봤어요? 동학이 이름을 바꾸거든. 천도교. 지금도 있어. 동학의 3대 교주가 손병이란 사람인데 그 사람 사위야. 거기서는 인내천 사상 얘기해줬잖아. 사람이 곧 하늘이다. 어린이도 하늘인데 어떻게 개똥이 소똥이라 부르냐. 어린이로 대우해 줍시다. 이게 5월 5일 어린이날로 내려온 거죠. 원래 5월 1일이었어요.
농민들, 노동자들, 가장 못 사는 하층민들이었죠. 그래서 사회주의 계열에서는 얘네들 막 부추겨가지고 일제에 저항할 수 있게 암태도란 섬에서 벌어진 암태도 소작쟁의, 원산 지역의 노동자들 부추겨서 원산 노동자들 총파업, 가장 대표적인 이 두 운동, 가장 전형적인 사회주의 계열의 운동인 거죠. 하층민들이 더군다나 적이 다 일제잖아. 이해됩니까? 그래서 구별해서 알아두세요. 민족주의 계열의 운동, 사회주의 계열의 운동. 원래 물산장려 운동 말고도 되게 많이 있어요. 지난 시간에 배웠잖아. 민립대 설립운동, 문맹퇴치 운동. 그중에 또 다른 게 물산장려 운동. 그래서 민족주의 계열, 사회주의 계열은 사회주의 약자, 대표적인 약자가 얘네들이죠. 그래서 이런 게 있다라는 거. 오케이? 자, 일상생활은 의식주가 많이 바뀝니다. 이제 청나라 물건들 막 들어오고, 일본 물건 들어오고, 스시, 일식, 중식, 한식, 지금도 부르잖아. 뭐 이런 것들, 복장, 양장, 뭐 이런 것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읽어보세요. 시험에 안 나와요. 자, 여기 볼게요. 물산장려운동, 민족주의 계열운동. 우리가 만든 것 우리가 쓰자. 옛날엔 이렇게 썼습니다. 거꾸로 읽으면 안 돼요. 짜스가리 마그리 헷갈려요. 그 다음에 형평운동. 백정 출신이야. 형평이라 쓴 거예요. 백정 출신들이 사회적 차별을 없애다. 사회주의 계열 운동이죠. 근후에 자매단체 신간회, 여성계 좌우합작, 사회주의 계열의 운동, 방정환 어린이날, 천도교, 사회주의 계열, 잡지, 원산노동자 총파업, 사회주의 계열 운동. 오케이. 자, 최종 정리할게요. 자, 강화도 조약부터 일제 패망까지 시기를 나눠서 일본이 쳐들어오는 거, 경제적으로 쳐들어오는 거 정리했었습니다. 자, 강화도 조약 때 우리의 쌀 쭉쭉 빨아갔죠? 여기에 저항한 방곡령. 그리고 임오군란 이후에 내지무역으로 우리 상인들이 피봤죠? 육지 상인들. 그래서 우리 시장을 지키자는 운동이 있었고, 그리고 아관파천 이후에 우리 이권 쪽쪽쪽 빨려나갔죠? 여기 저항한 이권수호 운동, 독립협회가 주도했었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나라 망해갈 때 일본이 황무지 요구했었죠? 여기 저항한 보안회가 있었고, 일본이 화폐정리 사업하면서 우리나라 돈 강제로 꺼주면서 경제적으로 우리나라 장악했죠? 돈 갚자라는 국채보상운동. 그래서 1300만 원 나오면은 국채보상운동. 남자 가락지, 여자 가락지, 남자 금주, 금연 나오면 국채보상운동. 그래서 침탈과 저항과 짝지어서 공부하면 되게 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이권을 빼앗기는 건 아관파천 이후 저항한 것은 독립협회, 1300만 원 국채보상운동. 오케이. 일제시대는 세 시기로 나눈다고 그랬었죠. 첫 번째 시기에는 땅 빼앗아 갔어요. 두 번째 시기는 쌀 빼앗아 갔어요. 세 번째 시기는 모든 것 빼앗아 갔어요. 큰 틀은 이렇게 돼요. 오케이? 그래서 동척, 나중에 의열단이 폭탄 던졌었고, 회사령 처음엔 허가제, 하지만 자신감 붙은 일본이 20년대 일본에서 빨리 진출시키고 싶어서 회사령 신고제를 바꾸죠. 자, 산미증식계획, 일본이 쌀 부족해지자 우리나라에서 쌀 생산을 증가한 후 일본으로 유출하는 목적이었었죠. 하지만 쌀 생산은 생각보다 늘지 않았어. 하지만 수탈은 계획대로 가져가면서 조선인들이 좆됐다라는 거. 30년대 일본이 뭐 하던 시기다? 전쟁하던 시기. 그래서 북부지방을 전쟁터로 만들었고, 남면 북양에서 일본의 산업 재료를 얻고자 했었고, 무엇보다 국가총동원법 중요하다 그랬었죠. 전쟁이 막바지로 가면서 모든 걸 쭉쭉쭉 빨아가겠다. 사람 빼앗아가겠다. 물건 빼앗아가겠다. 사람, 징용, 노동력, 지원병, 전쟁터, 징병, 군인, 일본군 위안부, 여성의 성, 쌀, 가축, 놋그릇, 금속, 공출이라는 단어가 특징이라고 그랬었죠. 삼기를 말해주는 공출, 강제로 빼앗아가는 거. 쌀도 강제로 빼앗아갔다가 일부 조금 나눠준다 그랬었죠. 그걸 배급, 요 표현 꼭 알아들어라 그랬어요. 자, 20년대 우리나라에 새로운 사상이 들어온다 그랬었죠. 빨간색 사회주의, 광풍이었죠. 원조는 러시아였지만 우리나라에도 영향을 끼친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그걸 받아들인 사회주의 계열이 벌인 운동, 사회운동, 사회적인 약자들을 중심으로 한다고 그랬었어요. 가장 대표적인 약자가 얘네들이라고 했었죠. 그리고 이 사회주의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민족주의 계열의 운동, 힘을 키우고자 했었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기서 물산장려 운동이 강조되었죠. 그래서 물산장려 운동, 내 살림 내 것으로 조선 사람 조선 것 외치면서 우리 물건 사쓰자라는, 돈을 벌자라는 운동이었었고, 사회적인 약자들 운동 구별할 수 있어야죠. 백정 출신들이 했었던 형평운동이 있었고, 여성계의 근우회 좌우합작, 소년운동은 방정환이 어린이날 제정했었고 잡지, 그리고 농민 노동자들 위해서 암태도 소작쟁의 원산도 노동자 총파업을 통해서 사회주의 계열의 본연의 운동도 했지만 일제에 저항한 민족주의적인 성격도 보였었고, 그리고 의식주가 많이 변했고, 관련된 자료들도 같이 공부하면 좋습니다.